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반갑습니다.
홍진호 편 개존망, 당구듀오 편 개똥망, 실력 하나도 없었고 깔깔이 당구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딱 아, 이런 당구를 왜 봐야 되냐 할 때쯤 위너스 리그 실력자들 다 왔고요.
그렇죠. 모든 인원이 참가하지는 못했습니다. 일정 맞추기가 너무 어려웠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각 팀에서 인원이 되는 사람 합자 보니까 네 명이 딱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셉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멤버 다 잘 치고요.
네.
그래서 오늘 사 대 사에 떨거지, 깍두기, 콩나물 반찬 가져가셔야 됩니다.
둘 저희. 네. 승글징글 찢어먹기.
그래서 승글징글 가져가면 뭐냐? 쩐주 가져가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우리 팀이 졌다 하면 진 쪽 승글이냐 징글이냐가 오늘 회식비를 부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에게도 상당히 중요한 가위바위보가 아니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혹시 어디 가고 싶으세요?
손가락으로 말하기 좀 애매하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자자자자.
오케이. 오세요, 하세요. 일로 오세요, 선생님.
그럼 일단 형님이랑 지영이가 그래도 팀의 제일 고점자니까.
가위바위보.
어?
자, 시즌 투에서 가져갑니다. 떨리네요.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 승준이 형.
오, 오, 오케이. 나도 좋아.
봐봐, 서로 의인이라니까.
나도 좋아. 아, 여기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첫 순서 중요하겠죠?
예!
오늘은 위너스 리그입니다. 이긴 사람이 계속 지기 때문에 첫 타자 누구 나올지 상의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듬직합니다.
저희는 사실상 우승 후보를 내보냈어요. 슈퍼패스 대 순혈의 싸움입니다. 네. 시즌사는 뭐 정정당당하게 올라온 친구들이 많아서.
네, 패자부활전 올라오신 분 한 분 계시고요.
아, 예.
예예 예예예 예.
버리는 카드입니다. 네.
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파이팅. 예, 파이팅.
아, 사실 민근이 버리려고 그랬는데 민근이 순혈이네. 너 어떻게 순혈이 됐을까?
아, 진짜 오늘 진짜 이 악물고 해야겠다.
형님 나이스. 형님 한번 보여주세요.
버리는 카드. 아, 요건 조금 아, 좀 느꼈는데.
지원선? 확인. 아, 미안해. 형 미안해요. 미안해.
화이팅 화이팅.
너무 시원하다.
기가 아, 까빙스.
깨비 깨비. 딱 민근이가 안 짧냐고 물어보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나 솔직한 말 해준 거야. 네가 물어봤잖아.
와.
나이스.
와, 버린다 버린다 버린다.
동근이가 이렇게 잘 칠 리가 없잖아. 우리 동근이가.
아, 얘 쿠션 못 치지 근데.
음, 팀전이에요. 아, 제발!
오.
어,
Very good! 진짜 어려운 거 잘 풀었다.
오.
와, 개역가.
까비.
아이고 얇다. 알죠? 네가 왕이니까.
와, 종찬이 형 없다고 신났네 아주 그냥.
시즌 투에 종찬이 형 없다. 그럼 시즌 투 아니야, 투?
지영이가 있잖아요.
아, 맞네. 지영이가 있네.
라위.
오, 나이스.
아.
어? 뭐야? 어? 어? Come on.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어. 와, 진짜 고급 당구다. 와, 힘 안 들이고 어떻게 저렇게 끌었냐. 까비.
와.
요.
이야, 진짜.
나이스, 나이스.
어.
야, 뒷거 억까를 당해도 순수 피지컬로 극복한다. 피지컬로 진짜.
좋아, 좋아.
야, 지금 오늘 인생 고점 떴네.
와우.
나이스.
와우, 원국 귀신.
야, 역시 승글퀴즈 쫙쫙 찢어치기. 오.
짧나?
가비, 가비.
가라.
동훈아, 하나 내리자, 하나 내리자. 죽었다.
어? 아니 지금 좋을 거야.
알았어? 자, 길죠, 좀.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아니다.
Good. 좋다. 나이스. 응.
맞아.
수준 있다.
고급 당구는 다르구나. 예!
하나만.
아, 가리지 마세요. 자, 이제 빡은 아닙니다.
아이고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샷.
야.
나이스 브라보.
그렇게 어려운 샷은 아니었고요.
음, 그건 맞긴 해요.
네. 그렇게 뭐 박수 받을 일은 아니에요.
아니, 수준, 수준 어려운 샷은 아니었어. 나이스. 아픈 거는 빨리 알려주는 게 나아요. 백점 조금 약하지. 좋아 보이네.
오! 지영씨, 여기 삼 대장 포스 안 보여요?
네. 아, 저희가 좀 무섭긴 해요.
네.
이 대장인데요, 근데? 한 명은 그냥 아, 나 왜, 아, 내가 왜 지금까지 왜 봤지?
뭐가요?
아. 쏘쏘!
와.
아, 어, 어.
예!
어.
가자!
동훈아, 섭섭해.
왔다, 왔다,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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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나이스!
자, 좋아요.
어.
아, 좋아요.
오, 샤.
야. 모조리 새끼. 그렇지.
좋아, 좋아.
일죽도 돌려치기 좋다.
오.
오, 와우.
나이스. 샷. 인생 고점 터지는구나 여기서.
힘 조절 좋고.
좋아.
오케이.
좋아.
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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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주세요.
쫑쫑 좋아.
야, 이거 안 맞아?
괜찮아 괜찮아.
파이팅!
하나 와.
잘했어.
잘했어.
소리 소리.
어, 어, 어,
아, 아.
와, 공이 야, 뭐야 이거?
야, 오케이. 박아, 박아, 박아.
아, 왜 이렇게 어려워져?
그렇지.
야.
기가 막히다!
나이스. 야.
눌러치기 좋았다.
그렇지가 아니라 그냥 최대한 얇게 그냥 빵 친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야, 너무 잘
어.
아.
쳤다. 아, 됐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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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좋아, 좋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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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좋아.
아이고, 아, 엠에스, 엠에스, 엠에스.
어, 이거 온다 온다.
오.
뭐라, 뭐라.
네.
안 돼.
아, 안 돼! 아.
야, 이게 어떻게 할까 이거?
야, 번트, 번트.
야, 뭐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너무 어렸어. 진호는 치던데 이거.
소리 소리. 아, 이렇게 보면 안 되네.
<laughs> 진호 영진호.
괜찮아, 괜찮아. 어려웠어, 어려웠어.
아, 누구야? 그 이름 제 앞에서 얘기하지 마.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나 그냥 컨트롤 C 해놨어. Good shot. 컨트롤 V. Good shot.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송, 송, 오케이. 좋다. 딱 좋지. 음, 딱 좋다!
좋아, 좋아.
어.
뒷공 good shot.
No problem.
떡, 떡, 떡.
아니야, 떡 아닐 수도 있어.
형이 봐주시긴 해야 돼 이거.
후레쉬까지 비춰볼라 했거든? 오케이, 비춰봐.
와.
와!
뭐야 이거?
아, 나이스.
맞아. 오.
아,
어?
어?
야 씨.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도 못 쳐, 얘도 못 쳐, 얘도 못 쳐, 얘도 못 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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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잠궈, 잠궈.
와.
나이스.
잠궈, 잠궈.
좋다. 오케이.
기가 막히.
아, 샷.
우와.
와우.
아.
그렇지.
그렇지.
오,
돌아와. 잘 쳤다.
돌아와.
나이스.
아, 진짜가 아니야.
역시.
오! 와, 까비 까비.
예?
어, 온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쏘리 쏘리.
니꺼 봐, 이. 와, 티 많이 나네 오늘. 파이팅! 스스로 이겨내야 돼.
이게 스타거든, 이게.
아, 까비 이거 죽어야 되는데.
이게. 튀어라, 튀어라, 튀어라. 아.
애매하게 치는구나. 애매한 공을 또 애매하게 쳐. 애매호. 애매하게 치잖아요.
원미산 티코. 또요? 팅만 나는 거야, 팅만. 먼저 깠으니까 저도 한번 본 겁니다.
멘트 좋다.
예, 예.
나이스.
오.
야. 어, good shot. 조금 원한 대로 안 됐을 거야. 하지만 괜찮아.
와, 쫑이 얇게 나.
음, 조금 냈구나 일부러.
자, 동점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고민이 되거든. 기가 막히고.
에이.
얘가 확실히 노아치 개념이 있다니까.
안 모였는데요?
우와, 잘 쳤다.
나이스. 키스야 도와줘! 팅야!
아, good shot. 어.
야, 티 너무 많이 난다.
야, 이걸 쳤네?
아, 완전히 겹쳤어요.
아, 저 개깝이다 이게.
아, 좋다. Good shot.
까비. 까비 까비. 뒷공은 모이지 않는 이상 난 good shot이라 말할 수가 없어.
Good shot.
나이스.
아, good shot이라고 해줄까? 그래, good shot. Good.
와, 이거 좀 각인데?
음.
Good shot. Nice.
자, 그렇지.
어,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그냥 이렇게 확실하게 쳐버려.
아, 그렇지.
확실하게 그냥.
몇 개 안 남았으니까 그냥.
까비 까비. 기가 막혔다.
좋아요.
야, 페어 떨구기 어때?
오케이, 오케이.
어, 양빵 삼빵.
오.
와.
와, 너무 잘 쳤다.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야.
우와, 지호야.
어. 승진아 실수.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렇게 역시 고수인가? 와. 와, 역시 나 같은.
두 개 남았어, 두 개.
Wow, beautiful.
오케이.
쿠션, 쿠션 시작.
쿠션은 강해.
좋아 좋아.
아, 끝낼 수도 있어.
누구나 우리 정신줄 잡고 있자.
어, 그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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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엠에스 엠에스.
Good.
아, 안 끌.
Nice.
살짝 찍나?
Nice nice. Reverse shot.
Wow.
좋다. 샷이 일단 자신감 있었어.
아, 괜찮아요.
아, 우리 좋았어 좋았어.
몇 개 남았지?
네 개. 안쪽으로.
너무 그쵸.
밀어치지. 어, 좋다.
Nice.
샷.
Good.
좋다. Nice. 왔다 왔다.
Good.
Nice. Nice nice.
꼬린.
아, 좋다.
그렇지.
아니 이거 잠깐만.
너무 돼요?
자신
있는 걸로 reverse나 접시나.
아, reverse.
오, 좋다.
어? 제발! 아, 야.
우리가
아, 괜찮아.
Good. 어려운 거 쳤다.
아, 애매하다. 이거 어렵다.
오, 다행이다.
옆돌은 쉽지 않고.
앞돌.
앞돌이 제일
앞돌 끌어서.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
길지.
말려라, 말려라.
길지! 짧아, 여기는. 우와! 깜짝아.
아, 이거. Nice, nice.
이거는 지켜야 되는데.
아, 잘 쳤다.
짧아. 하지만 여긴 승징 다이.
뒤돌이야, 옆돌이야.
옆돌이 나요.
오케이. 같은 생각.
어? 됐다, 됐다.
떴어요.
생각 없이 할게요.
아,
아, 됐어, 됐어.
Nice. 와,
오케이.
오케이! 뒤돌 꽂아 그냥. 이발.
야, 옆돌, 옆돌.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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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nice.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Go go.
비켜치기 대회전이
마지막 포지션이다. 마지막 포지션이다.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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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테이블 내가 알아. 우리 테이블이야.
아, 역시 승진다이.
무조건 뒤로.
무조건 뒤돌이래. 어, 이건 팀님 말 진짜.
와.
키스는
은근히는 항상 쿠션까지 산다.
어? 아, 길다.
길다, 길다! 길어 좋아! 카! 지호야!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잘했어.
어.
잘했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자, 치열한 승부 끝에 일 경기 쿠션 싸움 찐득하게 했고요.
네.
지호가 간신히 이겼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일 경기가 사실 부담이 많이 됐을 텐데 어, 잘 이겨냈습니다, 지호가.
네.
동근이 어땠어?
떨렸는데 오늘 삑사리가 좀 많이 났네요.
그러니까 원미산 티코였어 오늘.
네. 네.
<laughs> 자, 좋습니다. 저희 팀에서 지호를 잡을 만한 비밀 병기가 드디어 나와야겠군요.
없죠.
많죠.
없죠.
내일 경기에서 과연 누가 나올지 요 뒤에 미리 보기만 봐도 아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은 바로 보실 수 있는 이 경기.
자,
좀만 쉬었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했어요.
아, 형님.
너무 좋아.
자, 징글씨 옆에 아무도 없는 거 보면 본인 등판인가 봐요.
제가 나오겠습니다.
와우. 슈퍼패스를 당신이 준 거기 때문에.
아, 그랬어요?
제 스승님이죠.
어, 과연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겠습니다. 요만해 또 꼬맹이가 과연 저를 밟고 올라설 수 있을까요?
와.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잘 치는데.
야.
오케이 오케이.
쳐, 쳐, 쳐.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이래서 물어봤구나.
아.
나이스.
나 미는 걸 좋아해? 끝났다 나와라.
끝났어.
끝났다 나와라.
나왔어, 어쩔래?
끝났다 나왔냐?
나갈래.
끝났다 나와라. 안 끝났다 나와라. 안 끝났다. 이제 시작이다.